서귀포 관광극장의 철거를 두고 논란이 일자 서귀포시는 안전진단 결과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철거를 결정했다고 강조했는데요. 제주 MBC가 입수한 안전진단 보고서에는 철거가 아닌 보수와 보강 방안도 구체적으로 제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말 동안 철거가 이루어지며 논란이 된 서귀포 관광극장. 건축 자산을 보존하려는 노력 없이 철거했다는 비판이 일면서 공사가 잠정 중단됐습니다. 서귀포시가 밝힌 철거 이유는 안전과 기술 문제입니다. 정밀 안전진단 결과에 따라 보수나 보강이 어려워 불가피하게 철거를 결정했다고 강조했습니다.
2등급 하면은 이미 그 리모델링 이런 수준 이거는 검토를 안 합니다. 현실적으로 보강으로 이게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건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제주 MBC가 입수한 서귀포 관광극장 정밀 안전진단 용역 보고서. 책임 기술자가 제시한 관리 방안은 모두 세 가지입니다. 보수 보강 후 재사용과 부분 철거 후 재사용, 철거 후 개축 등으로 불가피한 철거라는 주장과는 사뭇 다릅니다. 특히 내력 보강과 30mm 단면 보수 등 구체적인 보수 방식과 4억 4천만 원이라는 공사비까지 제시했습니다. 의심스러운 부분은 또 있습니다. 관광극장 건축물 대장에 나온 멸실에 따른 용도 변경 처리 일자는 지난 7월 30일. 보고서에 나온 안전진단 기간이 8월 13일까지인데 진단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철거를 결정한 것으로 추정되는 대목입니다. 보고서를 확인한 전문가들은 보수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서귀포시가 철거를 결정했다고 지적합니다.
어떻게 하면 보수 보강 혹은 부분 철거를 해서 재활용을 할 수 있을까에 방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철거를 전제로 들여다보는 것 자체에 편견된 시각, 행정의 자의적인 생각만 가지고 반영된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귀포시가 안전진단 보고서를 축소 은폐한 의혹까지 나오면서 관광극장 철거를 둘러싼 논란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이따금입니다.
일부 위원들의 자격 논란으로 중단됐던 4.3 추가 진상조사 보고서에 대한 심의 절차가 우여곡절 끝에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부실한 조사 논란에다 사전 심의 절차가 제대로 지켜졌는지에 대한 법제처 유권 해석을 다시 받기로 해 난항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법제처의 유권 해석으로 두 달 만에 위원 자격 문제가 해소돼 열린 추가 진상조사 분과위원회. 일단 2년 6개월 동안 진행된 추가 진상조사의 어렴풋한 윤곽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안의 내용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서북청년단 200여 명의 명단을 확보했고 증언의 영역에 머물렀던 연좌제에 대한 국가적 차원의 관리가 있었던 점이 확인됐습니다.
모든 위원님들이 아시다시피 추가 진상조사의 필요성, 문서와 증언 간의 교차 검증을 통해 연좌제 적용을 보다 입체적으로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신원 특이자 명부 등 새로 발굴된 공문서를 통해 연좌제 피해가 국가기관에서 문서로 체계화되고 관리되었음을 파악을 했습니다.
그러나 부실조사 논란도 뒤따랐습니다. 당장 정부가 조사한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피해 실태조사도 반영하지 못했고 진실화해위원회 조사 자료도 넘겨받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거기에다 미군정의 책임을 구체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새로운 문건은 거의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진상조사라는 게 그만큼 엄중한 것이고 무게가 있는 건데 이런 조사들을 놓치면 어떡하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 얘기는 우리가 협조받을 수 있는 한국전쟁 민간 희생자 조사도 못 받았다는 게 너무 가당찮은 거예요.
평화재단이 사전 심의도 없이 조사보고서 초안을 행안부에 넘겨 분과위원회의 사전 심의권이 박탈됐다는 주장도 이어지면서 절차의 정당성에 대해 법제처 유권 해석을 받기로 했습니다.
6개월 연장한 것은 잘 알고 계신 것과 같이 조사 결과에 대한 수정 보완을 하기 위한 기간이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회의록에. 위원장님께서도 이것은 법적 절차상 하자가 있다라는 표현도 쓰셨고.
결국 심의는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고 다시 소책자 형태의 보고서를 제출한 뒤 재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조사 결과를 검토할 위원회를 구성하고 검토위원회 서중석 전 성균관대 사학과 교수 등 7명을 선임하는 것에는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분과위원들의 임기가 다음 달 25일에 끝나는 데다 4.3위원회 위원 선임도 미뤄지고 있어 한동안 추가 진상조사가 표류할 가능성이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NEWS 권혁태입니다.
시대 변화 속에 지역 공영방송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지만 현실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역의 목소리를 담아온 지역방송이 생존을 걱정하는 처지에 놓인 건데요. 전남 목포에서 열린 특별 세미나에서는 제도적 지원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목포에서 박종호 기자입니다.
사대문 밖의 지역 뉴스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뉴스는 쉬는 날이 없다는 말이 무색할 만큼 지역 뉴스는 편성 시간이 줄어들고 있고 방송사가 권역으로 통합되면서 지역 공론화의 장은 점점 축소되고 있습니다. 취재 인력과 예산의 감소가 가장 큰 이유. 결국 지방의회의 감시와 견제는 물론 탐사보도나 심층 기획이 축소되면서 언론 본연의 기능은 크게 약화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감시 보도를 하려고 해도 사실 지역 뉴스는 뭐 하루에 13분? 막 길어도 13분 정도잖아요. 이것들을 탐사 그 시사 추적 프로그램이 거의 좀 시도가 되었다가 지금은 거의 KBS도 그렇고 MBC도 그렇고 거의 없다고 없어졌다고 제가 다 좀.
이 공백은 결국 민주주의 비용으로 전가되고 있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에서 발생하게 되는 기본적인 비용
뉴스가 사라진 자리는 온라인 루머와 허위 정보가 채우고 선거와 재난 같은 필수 정보 전달이 지연되면서 사회적 혼란과 비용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지역방송을 도로와 전력처럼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사회 간접자본으로 재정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의 중심축으로서 정보와 참여와 연결의 사회적 기반 시설로서 우리가 자리매김해야 된다. 재정의돼야 된다. 또 그렇게 투자가 될 때 결국은 우리 사회의 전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점을.
단순한 보도를 넘어 공론장과 연대의 인프라 역할을 하는 지역방송. 지역 의제를 다루는 보도는 정치적 극화를 완충하고 재난 상황에서는 주민을 살리는 유일한 생명선이 됩니다.
눈을 감고 피하거나 외면하게 되면은 그 고통은 결국 가장 약한 자들에게 돌아갑니다. 그 가장 약한 자들이라고 하면 사회에서 이제 소외된 여러 계층들, 지역에 살고 있는 이 지역민들에게 그 손해가, 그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방송의 시간당 평균 제작비는 서울의 10%에 불과한 수준. 수도권에 집중된 틀을 깨지 못한다면 위기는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이 기득권을 놔야 지역이 살아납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서울의 기득권을 놓지 않는 이상은 지역이 결국 고사할 수밖에 없는 시간의 차이일 뿐이에요. 시민이 사는 곳에 더 가까이 자원과 관심과 일자리를 옮기면 민주주의는 그 자리에서 강해진다.
민주주의 인프라 지역 공영방송 여부와 그 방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석도 해.
지역방송의 SOC 지위를 법과 정책에 명문화하고 안정적 재원 마련 장치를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종호입니다.
현재 해안 지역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다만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오늘 제주시의 낮 기온은 27도까지 올랐고 서귀포도 30도까지 오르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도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오르겠는데요. 모레까지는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체감 온도가 31도 안팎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제주에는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곳에 따라 가끔 내리겠는데요. 내일은 최대 60mm까지 오락가락 내리면서 강수량의 편차가 크겠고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은 도로가 미끄럽겠고 가시거리도 급격하게 짧아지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24도로 시작하겠고요. 산지 지역은 19도 보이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북부 28도, 서부 동부 27도, 남부 지역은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다만 당분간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유입되는 곳이 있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비가 차츰 그치면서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기온은 내려가면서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항공 수요 예측치가 과다 산정돼 여객 수요 예측 결과를 신뢰하기 어렵다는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오면서 제2공항 건설 사업에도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감사원은 지방공항 건설 사업 추진 실태 감사 보고서를 통해 지방공항의 운영 적자는 실제 공항 이용객 수가 수요 예측치에 미치지 못한 점을 가장 큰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최근 추진 중인 울릉과 흑산공항은 여객 수요를 과다하게 산정했다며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제주 제2공항 건설 계획 발표 당시 국토부는 제주 지역 항공 여객 수요를 2025년 4,179만 명으로 전망했지만 올해 전망치는 3천만 명 정도로 예상됩니다. 제주시 연삼로 일대에서 차 없는 거리 행사가 내일부터 이틀 동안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자전거와 걷기 코스가 따로 운영되며 걷기 코스인 애향운동장부터 마리나 사거리 도로는 오전 9시부터 낮 12시 30분까지 응급상황 통행을 위한 비상차선을 제외하고 전면 통제됩니다. 또 도로 곳곳에서 다양한 공연과 체험 행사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중국 창립 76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제주에서도 열렸습니다. 경축 행사에는 오영훈 제주도지사와 이상봉 도의회 의장 등 주요 기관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진건군 중국 제주 총영사는 제주가 대중국 교류 협력의 선두에 서며 풍성한 성과를 거뒀고 제주를 방문한 중국인 관광객이 100만 명을 넘어섰다며 제주의 대중국 협력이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